중동이 왜 K two 전차 K nine 자주포에 반했을까? K방산의 이유 있는 역주행. 좋아요, 구독 부탁해요. 아니, 도대체 왜 중동이 한국산 전차에 열광할까요? 티비 보면서 뉴스에 나오는 무기 계약 보신 적 있죠? 이젠 그 무기가 우리나라에서 만든 거랍니다. K two 전차는 자동장전, 능동방어, 고성능 파워팩까지 탑재돼 미국 독일 못지않은 성능을 자랑하죠. K nine 자주포는 이미 유럽 여러 나라에서 실전 배치됐고 중동에서도 믿고 쓰는 무기로 소문났대요. 중동은 단순히 강한 무기를 찾는 게 아니라 정치적 리스크 없이 실속 있는 선택을 원하죠. 그래서 한국산 무기가 딱이에요. 게다가 방산 수출은 수천 개 일자리와 우리 경제에 큰 활력을 준답니다. 사오 육십 대 일자리 창출에도 효과 만점. 방산주, 요즘 투자자들 사이에서도 핫하죠. 특히 중장년층이 K방산에 주목하는 이유 다 있었습니다. 한류는 이제 음악과 드라마만이 아닙니다. 이젠 전차도 세계를 매료시키고 있죠. 대한민국 기술력 자랑스러워할 만하죠. 우리가 만든 무기가 세계를 바꾸고 있습니다.